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예, 제로보드 XE를 통한 홈페이지 만들기 15번째 영상입니다. 15번째 영상에서는 나머지 페이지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각각의 컨텐츠들을 이용해 가지고 모바일 페이지에 해당하는 것들, 예, 만들어 나가고 있죠. 여기 지금 제 얼굴에 화면이 보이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쪽에 버튼들이 안 보일 텐데 PC 화면과 모바일 화면을 각각의 선택을 해가지고 페이지 수정 버튼을 눌러서 수정해 나가는 그런 어떤 형태들입니다. 그래서 마무리 밑에 페이지까지 마무리 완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프리미어 배우기라는 그런 어떤 형태의 컨텐츠를 집어넣는데요. 여기에는 어떤 걸로 집어넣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 모바일 컨텐츠 위젯 스킨을 통해서 집어넣는 형태가 됐네요. 이쪽 상자 위젯, 그죠? 이쪽 상자 위젯에다가 페이지 수정 버튼 눌러서요. 밑에 내려가면 모바일 컨텐츠 위젯이라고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을 선택해주고 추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까 같은 모바일 컨텐츠 위젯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제목, 내용, 이미지 세 개를 선택해주고 썸네일 추가, 내용 추가 똑같이. 그 다음에 썸네일을 맨 위로 올려서 이미지가 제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제목 나오고 그 다음에 내용 나오고, 그죠? 내용을 위로 올리고요. 등록일 글쓴이가 나오게 하고 게시판 이름 출력, 뭐 그 다음에 출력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그대로 두고요. 그 다음에 분류 표시 요것도 일단 한번 그대로 둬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두고요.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되는지 코드 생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여기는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네요. 그죠? 예, 선택이 원래대로 한다면 선택이 되어야 되는데 선택을 제가 안 했기 때문에요. 대상 페이지 전체가 막 다 나오는 형태가 되네요. 추가해서 그 다음에 OBS 배우기, 아까 OBS 배우기였습니까? 이쪽 페이지에 프리미어 배우기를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페이지 열려져 있는 거에서 우리가 끌어올 거, 그죠? 프리미어 배우기를 끌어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어 배우기를 끌어왔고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코드 생성 또 해보도록 할게요. 각각의 진행되는 과정들을 보실 필요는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기 보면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네 페이지를 나오게 만들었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페이지 수가 출력, 게시판 이름은 출력하지 않게끔 했고요. 그 다음에 목록수 5개가 나오겠네요. 5개 나오겠고. 자, 그대로 똑같이 따라하기로 봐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coughs> 몇 번 해보면서 맞춰나가는 형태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처음 할 때는 이런 부분들을 왜 이렇게 하는지, 그죠? 5개 돼 있고 뭐 맞네요. 똑같죠. 헷갈릴 때가 있는데 자꾸 해보다 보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사이즈에서 사이즈는 몇을 줬을까요? 100 그대로 줬고요. 여기도 사이즈는 몇을 줬고요. 100을 줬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페이지에 반응할 수 있게끔 해가지고 좋네요. 다시 사이즈, 여기 사이즈도 일단은 주기 이전에 먼저 상자 위젯 안에 집어넣어야 되겠죠. 안 들어가니까 사이즈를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좀 줄여야 집어넣기가 좀 편해요. 그래서 예, 상자 위젯에 집어넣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90 픽셀이 아닌 퍼센테이지 단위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바일에서는 퍼센테이지 단위로 해서 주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예, 100% 주고 픽셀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100% 주고 20픽셀 없애고, 그죠? 세로양 이렇게 해주고 나면 지금 페이지가 보이는 형태가 두 개가 보이네요. 요거 지금 현재 전체가 이렇게 보여지게 하는 형태가 되는 거, 그죠? 요 부분은 하나, 둘, 셋, 네 개. 아까 여기가 지금 네 개, 네 개가 나오게 해놨네요. 그죠? 그죠? 요 부분에 대한 거 어디서 설정하는지 그 부분 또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전체 하나, 둘, 셋, 넷, 네 개, 네 개, 네 개, 다섯 개. 아까 목록수 5개인데요. 그죠? 목록수 5개. 그 다음에 제목 글자 수 쭉 하고 나머지는 똑같은데 여기는 지금 두 개만 보이는 형태인데 아마 그러면 여기는 사이즈를 좀 조정을 해 놓은 것 같네요. 내가 봐서는요. 봐보고요. 여기 사이즈가 맞는데, 그죠? 예. 그리고 좌우 여백도 주긴 좋네요. 일단은 확인 한번 더 해볼게요. 페이지 수정. 여기가 총 페이지가 5페이지가 나와야 되는데 5페이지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목록수 5개가 맞는데요. 그거는 아마 또 게시판에서 설정해 주는 부분이 있을 듯 합니다. 밑으로 쭉 한번 더 늘려볼까요? 늘려보면 그러죠. 예. 요것도 한번 좀 늘려볼까요? 그러죠. 예, 그러죠. 예. 아마 게시판에서 어딘가 설정을 해주는 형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시 100%.
주고요. 여기도 100%. 아까 잠깐 늘려서 왜 밑에 4개 이상이 안 나오는지를 확인하려고 했던 부분이고요. 저장하고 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두 페이지까지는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나머지 두 페이지가 더 나오게 하는 거는 프리미어 배우기 게시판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프리미어 배우기 게시판 부분 들어가 가지고 이 부분에서 지금 목록이 어떻게 나오는지 여기 설정, 그죠? 설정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게시판의 설정 부분들을 볼 수가 있고, 페이지 수 10개, 페이지 수 5개, 목록수, 모바일 스킨 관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등록해 주고요. 스킨 리스트 나왔고 노출 나왔고 모바일 스킨에서 조정을 해주는 부분이 있는데, 뭐 아무튼 일단은요, 추가 설정 이건 맞고, 게시판 정보 맞는데, 그죠? 페이지 수 5개, 여기 페이지 수가 5개 맞는데, 하하하하. 일단 등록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 다시 한번 모바일 페이지로 가서 확인을 하게 되면 여기가 지금 총 두 개의 그런 어떤 부분만 나왔는데요. 두 개의 부분이 나오는 게 아니고 크기 한번 맞고 위즈 스타일은 의미가 없고, 아마 이쪽 설정 어딘가에서 조금 이렇게 좀 틀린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자세히 맞춰보도록 할게요. 글자 제목수, 내용 글자수, 그죠? 예. 요거하고 요거하고 여기하고, 예. 이게 왜 하나 둘 셋 넷. 아, 지금 등록을 이쪽 사이트에는 글을 두 개만 등록을 해 놓은 게 맞겠네요. 그러죠. 그러니까 지금 두 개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5개까지 나오게 해놨는데요. 지금 두 개만 등록을 해 놓은 것 같네요. 프리미어 배우기. 그죠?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유튜브 방송에서 프리미어 배우기 들어가서 게시판에 글이 두 개밖에 없는 거죠. 여기는 프리미어 배우기 들어가서 보게 되면 유튜브 방송에서 프리미어 배우기 들어가서 보면 게시판이 4개가 있는 형태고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또 하나의 그렇죠, 레이아웃을 더 추가를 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에서 레이아웃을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하게 되면 방송 장비 밑에가 그렇죠, 프리미어 배우기가 두 개가 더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모바일 페이지에 해당하는 것들을 쭉 이렇게 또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 여기하고 똑같이 이번에는 어떤 거를 만들어 놨냐면 갤러리 위젯을 하나를 더 집어넣을 겁니다. 페이지 수정 들어가지고, 페이지 수정하면 안 되겠죠. 예, 지금 요 건드려 보면 PC 화면이 바뀌는 거니까요. 여기에 지금 포토 갤러리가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 부분에서 My Photo Gallery 이 부분을 하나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정, 요 밑에 거 요거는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녹색으로 되어 있는 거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릴 거고, 여기는 어떤 컨텐츠를 집어넣습니까? X나라, 그죠? X나라 Right Gallery widget skin을 집어넣네요. 그죠? 그 다음에 반응형 사용하게끔 해놨고요. My Gallery를 집어넣네요. My Gallery. 그리고 여기 목록 20개 쭉 해갖고요. 출력 뭐 이렇게 쭉 돼 있네요. 그 다음 150에 100으로 썸네일 크기를 지정을 해줬고, As slide easy 데폴트 값으로 줬고 이렇게 했네요. 여기는 여러 가지를 지정해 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요것들은 한 번씩 쭉 만들어 보는 거 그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뭐라고 했죠? X나라, 그죠? 요거니까 여기도 똑같이 하나 페이지 수정 <coughs> 눌러서 X나라 요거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하고요. X나라 이렇게 추가해주고요. 그대로 반응형은 사용하게끔 해주고, 여기는 필요 없는데요. 여기에다가 어떤 걸 주냐면 갤러리를 집어넣어 줄 겁니다. My Gallery, 그죠? 요걸 집어넣어 줄 거고, 반응형 크기 그대로 주고, 분류번호 그대로 주고, 뭐 이렇게 쭉 줬고요. 원래대로 줬고, 썸네일 크기 뭐 아까 225에 152 크기라고 기본이라네요. 225에 150 한번 그대로 줘볼게요. 이렇게 주고, Right Gallery 1 그대로 데폴트로 주고, 스피드 뭐 그대로 두고, 그대로 일단 데폴트로 둘게요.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생성. 그럼 여기 뭐 하나 만들어 줬고요. 저장 한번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갤러리에 제가 등록해 놓은 글이 있다면 뭔가 나와야 되겠죠. 갤러리에 등록해 놓은 글이 없기 때문에 지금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것 같고요. 자, My Gallery 부분에가, 그죠? My Gallery 부분에 글이 하나도 없는 형태고, 여기는 My Gallery 부분에가, 그죠? 글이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총 6개의 글이 사진들이 등록이 되어 있네요. 그죠? 예. 6개 사진을 제가 집어넣었기 때문에 나오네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글쓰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글쓰기, 예. 갤러리 1번 영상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림 파일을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 파일 중에 아무거나 하나하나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제가 뭐 영상들 해놓은 거, 아니 그 이미지 해놓은 거 그냥 기본적인 거 하나씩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 그 다음에 또 쓰기, 예. 갤러리 2, 파일 첨부, 예.
그 다음에 또 쓰기 갤러리 3 등록, 또 쓰기 갤러리 4 파일 전부. 뭐가 많네. 하나까지만 더 해볼게요. 갤러리 5 등록을 해볼게요. 이건 이제 이미지 갤러리를 보여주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요. 그죠? 등록해서 갤러리를 넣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새로 고침 하기 위해서 모바일 페이지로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아까 갤러리가 정상적으로 모바일 컨텐츠 위젯으로 해서 등록이 되어 있는 형태로 한다면 갤러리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그죠? 요건 왜 안 나오죠? 요건 왜 안 나오지? 1, 2, 3, 4, 5 다섯 개를 했는데. 그죠? 페이지 수정. 총 하나, 둘, 셋, 넷 이게 나와 있는, 그죠? 하나, 둘, 셋, 넷 요게 나와 있는 형태고, 갤러리의 사이즈가 지금 이제 벌어져 있는 상태처럼 이렇게 쭉 보입니다. 여기서는 정상적으로 보이는데 아까 등록이 좀 그렇게 됐었나 보죠. 자, 일단 갤러리가 등록이 됐으니까 갤러리 등록되어 있는 거 모바일 스마트폰에서 새로 고치면서 밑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자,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러죠? 지금 이렇게 정상적으로 페이지가 나오고 있는 형태가 되고요. 그 다음 페이지 수정해서 상자 위젯 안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끌어다가 위로 올려주는 거고, 요거 끌어다가 위로 올려주면 상자 위젯 크기 됐고요. 요거 크기도 일전에 이야기 드린 것처럼 100% 주면 되는 거고, 여기 크기도 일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그죠? 어디 갔어? 예. 크기 요거 20픽셀 지워버리면 사이즈에 맞게끔 조정이 되어갖고 자동적으로 나와집니다. 저장 확인. PC 화면에서 레이아웃들을 구성을 하면서 늘 모바일 페이지를 했었을 때는 얘가 왜 또 안 나오죠? 페이지 수정. 어디로 사라져 버렸지? 그죠? 예. 어디로 사라져 없어요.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제대로 돼 있고, 제대로 돼 있고, 베이스 21, 이게 목록이 왜 이 목록이 나왔지? 어? 그죠? 예. 삭제. 가끔 얘가 그럴 때가 있긴 있어요. My Gallery, 예, 이거 해서 확인 쭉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코드 생성, 예, 됐고, 가끔 그럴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4개 페이지가 정상적으로 보여주는 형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보도록 할게요. 모바일 페이지로 다시 보도록 할게요. 모바일 페이지 눌렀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페이지 수정. 총 지금 현재 띄어쓰기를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일곱, 여덟 개 돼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여백들을 하나씩 조정을 하시면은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죠? 사이즈도 맞춰가는 건데 기왕 여기 뭐 사이즈를 맞춘다면 똑같이 맞출 수도 있겠지만은 현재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 하나, 둘, 셋, 네 개를 등록을 했고요. 그죠? 예, 네 개를 등록했고 여기하고 차이점은 여가 My Photo Gallery라는 제목이 있네요. 그거는 다음과 같이 해주면 됩니다. 페이지 수정 버튼 눌러서 여기에다가 위젯 스타일을 하나 적용을 해주고요. 여기에 기본 위젯, 그죠? 예, 비너스 컨텐츠 위젯, 예, 비너스 컨텐츠 위젯이었으니까 Simple Strong 위젯 하나를 추가해 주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줘주고 더보기 버튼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뭐 더보기는 더보기 글자로 해주고 이거 줄 때는 갤러리 게시판을 주면 되겠죠. 갤러리 게시판의 이름이 일단 먼저 저장을 해놓고 나중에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해 주게 되면 My Photo Gallery라는 이 부분이 생기고 여기가 더보기 버튼이 발생이 되고 생기고 생성되고 확인을 할 수가 있게끔 되겠죠. 그러면 아까하고 똑같이 밑에가 여기 하나 더 생겼고요. 지금 여기하고 차이점은 여기에 여백들이 좌측 우측이 다 띄어져 있는 상태죠. 그죠? 좌측 우측 여백들이 다 띄어져 있는 상태고 여기는 여백들을 안 띄었어요. 제가요. 그죠? 그래서 여백들을 필요에 따라서 조정을 해서 띄워야 되니까 일단 해놓고 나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더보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무것도 없는 페이지가 나와 버리니까 더보기 링크를 걸어야 되겠네요. 여기다가 My Gallery 주소 컨트롤 C 복사해서요. 그죠? 그리고 나서 모바일 상태에서 페이지 수정 눌러갖고 이쪽에 그죠? 위젯 스타일 조정하는 부분에 밑에 위젯 스타일이 아니고 위젯 여기죠. 여기에 더보기 URL에다가 컨트롤 V에서 붙여놓고 설정을 해주게 되면 그러면 더보기 버튼을 눌렀을 때 아까 갤러리 게시판으로 이동되지는 형태가 되집니다. 그렇죠? 여기서 누르게 되면 갤러리 게시판으로 이동을 해주죠. 그렇죠? 다음 눌러가지고 이제 모바일 페이지에서 정상적으로 보이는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My Gallery에서 더보기 게시판이 나오는 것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밑에 요것들도 지워야 되겠네요. 새로 고침 한번 하면 이제 밑에 페이지들이 쭉 이렇게 정상적으로 갤러리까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필요 없는 부분 삭제해 버리면 되겠죠. 그죠? 페이지 수정. 지금 만들어 놓은 마무리 마지막 상자 위젯 하나 삭제를 해버릴 거고, 여기는 100%로 맞춰져 있고 여기도 100%로 맞춰져 있고, 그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좌측 우측 여백을 하나씩 조금씩 이렇게 띄워줬으니까 이것도 좌측 우측 여백, 그죠? 내부 여백을 조정을 해서, 그죠? 각각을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10씩 내부 여백 좌우만 띄워주도록 할까요? 그죠? 저장, 그죠? 예. 좌우, 여기도 마찬가지 좌우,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좌우, 여기도 마찬가지 좌우, 이렇게 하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모든 페이지들이 그래도 조금은 보기가 편한 형태대로 되실 겁니다. 여기에서 보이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모바일에서 보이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설명드렸듯이 새로 고치면서 볼게요. 그렇게 되면 이쪽 부분이 새로 고침, 그죠? 조금씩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보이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이렇게요. 그죠? 뭐 기왕이면 얘도 마찬가지인데 어떻게 보면 안쪽에 여백들을 좀 띄워준 형태이기 때문에 요 My Gallery도 여기 보면 이쪽 여백이 띄어져서 보이는 형태가 되죠. My Gallery가 왜 안 나온대요? 얘가 가끔 이렇게 바뀌어요. 지 마음대로 웃겨요. 예. 여기서 설정 아까 그죠? 여기 자꾸 바뀌어요. 뭐 가끔 그럴 때 있습니다. 뭐 그럴 때 있어요. My Gallery로 다시 한번 확인해 주고요. 자기 마음이에요, 이 녀석이. 이게 이제 각각의 코드 설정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생성해 놓고 캐시파일 재생성 한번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해주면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실 겁니다. 캐시파일 재설정, 재생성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아니면 요런 거는 관리자 페이지 들어가서 잘 안 됐을 때는 맨 밑에 캐시파일 재생성 확인 버튼 눌러주고 세션 정리를 한번 해주고, 예.
확인, 세션 정리, 확인. 이제 이렇게 한번 해주면 다음에는 그런 증상들이 더 훨씬 안 나오는 형태가 되지고 잘 이렇게 되지더라고요. 모바일 이렇게 눌러서 확인하면 밑에가 나왔고요. 모바일 페이지에서도 밑에가 나왔고 좌우 여백이 띄어진 상태로 다 이렇게 정리가 되집니다. 새로 고침할게요. 하간 새로 고침하게 되면 밑에 이렇게 쭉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쭉 잘 보여지는 형태가 될 거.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모바일 페이지하고 그 다음에 일반, 그죠? 네, 일반 PC용 페이지와 그 다음에 모바일 페이지와의 그런 어떤 부분들, 영상들을 하나씩 쭉 만들어 봤습니다. 예, 뭐 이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제로보드 XE를 통해서 홈페이지 만드는 거, 요 부분까지는 모든 거를 완료를 할 예정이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홈페이지 만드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고, 이제 쇼핑몰 세팅하는 거, 제로보드 XE를 통해서 쇼핑몰을 만드는 거 진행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앞으로 이제 쇼핑몰을 이용하기 위해서 여기서는 제로보드 XE와 그 다음에 오픈소스로 공개되어 있는 누리고 쇼핑몰, 그죠? 누리고 쇼핑몰 두 개를 가지고 직접 여러분들이 운영할 수 있는 실질적인 그런 어떤 쇼핑몰을 구성을 해서 작동하는 과정까지, 그 다음에 신용카드 체크하고 신용카드 연동하는 것까지 영상을 한번 쭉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샘플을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 예, 제가 이제 사이트를 한번 쭉 테스팅, 지금까지 이제 영상을 좀 늦게 올렸던 부분은 이 쇼핑몰 관련해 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다 세팅하는 것들을 테스팅을 해보고 확인해보고 하는 과정에서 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서 또 많은 것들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 부분은 일단 여기까지 해가지고 마무리를 짓고, 그죠? 모바일 페이지에 해당하는 거, 그죠? 이렇게 작성하는 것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쇼핑몰 세팅하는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나갈 테니까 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많은 구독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는데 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아무튼 도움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